좋아요, 구독하게 해주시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하프,
응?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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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체크,
쿼터,
콜, 콜, 다이,
콜, 하프,
다이, 하프,
에이, 어쩐지 아까 칠 때 느낌이 있었더랬었어 그랬었지.
다이, 아, 화날 것 같아.
화딱지가 날 것 같다기. 판단 아주 바보 같은 애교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일사육, 일사육.
체크,
콜, 하프, 콜, 콜, 하프, 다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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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다이, 빙,
콜, 하프,
다이,
다이,
음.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다이, 콜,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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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가 세 개나 보이네요.
하프, 다이,
다이, 콜, 마운틴,
에이, 마운틴이니까 그렇지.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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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다이, 콜,
콜, 하프, 콜,
다이.
트리플, 풀하우스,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다이,
육 다 나와 있죠?
다이, 콜,
하프,
다이, 콜,
<laughs>
체크, 콜,
하프,
체크.
하프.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하프.
콜, die, 콜,
에이.
하프.
Die. Die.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하프,
콜.
살살 좀 다뤄라.
콜, 콜,
Die.
덮어.
빙,
뭐 있나 봐.
Die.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coughs>
하프, 콜, Die,
하프.
왜?
콜, 콜,
<coughs> 이제 봐야죠. 십 제이인데
체크,
하프.
왜 봉인가?
콜, die,
십, 십, 십?
Die.
아이고, 너무 티냈다. 저기 또 책 칠 텐데.
하, die.
잘 먹었지 뭐.
좋아요. 정말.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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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하프.
응?
하프, die,
응?
콜.
저건 됐는데. 아씨.
콜, 하, 콜,
아, 참. 어?
콜.
Die.
또 왼쪽 케이 파이브 됐는데 여긴.
빙,
지금 저 꼬시는 빙입니다. 제 느낌엔 그래.
Die.
콜, 플러시, two pair.
일단은 다 틀릴 수 있다. 바보 물가 다 띄워놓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아, 뻥카가 또 통한다니까.
게임을 시작합니다.
또 뻥카의 세계는 또 막 유혹이 막 넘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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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니까. 우와, 육십, 백오십?
콜, 콜,
자, 하트 오, 하트 십, 하트 오, 하트 십. 그냥 하트도 좋아 지금은.
하프, 콜,
콜.
하트 오, 하트 십, 빨간색 하트 오, 하트 십. 어머, 진짜 치고 나와 제발.
Die.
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냥 삥이나 쳐줄걸.
하, 콜, 콜,
바보 바보 바보.
체크,
싫어 싫어.
die, die, 콜, 하프, 하프.
하프. Die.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콜, 콜, 콜,
뭔가
콜, 콜,
덮어.
Die. 콜, die, One pair.
탑.
훌륭합니다.
이제 제대로 가요.
에이스들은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A 가지고 있으니까 용기가 그냥 백 배, 천 배, 만 배, 용기 백 배, 천 배, 만 배.
하프,
어, 뭐지?
Die. Die, 콜,
이 과열 양상은?
하프,
콜.
하프,
콜. One pair.
풀하우스.
야르,
이제 제대로 가요.
야르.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하프.
호호, 호호,
Die.
콜, die,
호호호. 하프 나오겠죠?
체크,
하프.
콜,
받아볼 마음이 있나 자네?
콜,
왜 받았나?
빙,
하프.
Die, Die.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관심 없었던 거지 뭐. 그렇게 둘러대라기. 애둘러 얘기하라 기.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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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프, die, Die.
엎어.
콜,
콜.
하프, die,
콜.
하프,
콜. Two pair.
Two pair.
자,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잠깐 나갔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왠지 살을 버리고 싶지 않아. 아니, 살을 버리고 싶어. 제이원,
하, 콜, 콜, 콜,
제육,
Die, 하, 콜, 콜,
헐. 나 콜 받은 건데 이게 전부라는 걸 아마 제발 치고 나와.
빙, 하, die, 하, 콜, 스트레이트, 풀하우스.
이러면 이제 알지. 예, 고맙습니다. 아우, 그래도 인내력 좋으시네요.
고마워서
자, 자제력. 원래 저 정도 되면 에라 어디서 약을 팔려고 그려? 응, 난 떠고 너는 거짓말이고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는데, 예, 잘 참으셨네요.
하, 하, 콜, 콜, 하,
음. 오, 텐봉?
Die,
왼쪽에 ten 하나 있으니까 뭐 텐봉이라 생각하고, 뭐죠 비싼데 뭐 그 기상을 그냥 <laughs> 인정해주고 <coughs> 음, 그냥 죽어드릴게요.
Die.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coughs> 어, 나갔어? 화풀이였던 거야? 그랬던 거야? 아까랑 비슷한데 에이에이사?
하, 콜, 콜, 이, 하, Die, 콜,
뚜루뚜, 뚜두, 뚜루, 뚜두두두두두두두.
이, 하, Die.
그 고민해 사람 힘들게 힘들게 그래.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coughs>
하, 콜, 콜, 하, Die,
인정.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디야?
하,
아, 이가 둘 다.
콜,
그래서
이, 하, 콜, 콜,
아, 아, 이건 저 둘 다 이를 갖고 있으니 치고 나가야죠.
하, Die.
치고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죽어주길.
Die.
고맙습니다. 어거지로 먹었네요.
이 정도로 만족할 순 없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콜, 콜, 하, 콜, 콜,
헐.
하, Die. Die.
고맙습니다.
아, 시시하다.
그렇지 않아. 고마운 분들이셔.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팔포카로 시작할까요? 팔구.
일, 하, 하,
오, 야르. 야르 뭐가 있습니다. 뭐 포플러시 있지 않을까요? 한 번 더 쳐. 어머, 뭘까? 나 이번에 팔집 되면 좋겠는데. 아, 집, 제. 아, 됐습니다. 아, 자, 치고 나오시고. 십 집은 안 돼.
Full house, full house.
어, 다행이다. 오.
이거
<laughs> 오봉으로 막 질르셨는데 또 하필이면 또 이든에 이가 붙으면서 오집이 됐습니다. 오줌을 줄줄줄줄 흘리고 있었지 뭐야. <laughs> 폭포 쏟아지는 줄.
하, 콜, 콜, 하, 하,
어? 이렇게 붙나요 또? 드셈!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콜,
야, 이, 삼이 저기에다가 있네. 다는 아니고.
하, 콜,
자, 이, 삼 중에 하나 올 테?
빙,
안 왔다는 그냥 아예 안 가.
Die.
괜히 뭐 이거 뭐 얼마나 된다고 그, 그, 또 액면 까고 그래.
뭐, 이 정도쯤이야.
그냥 드세요. 좋은 말 할 때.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이렇게 가는 게 아름답지 않을 테? 더 아름다운 건 주세요. 좋은 말 할 때. 이게 아름답죠?
콜,
해.
체크, 콜,
헤헤. 하프 나오고 다이 다이. 어머? 그렇게 할 거야? 진짜? 그럼 나 찔러본다?
Die, 콜,
어머, 거기서 드실 줄이야.
One pair.
드셈! 마지막에 짜짜가 되면서 이 짜짜로니 드시는 그 기분, 이 기분, 저 기분. 자, 사. 어, 사가 하나 있었고 사가 세 개나 나왔네. 인양반이
하,
아마 죽어주자, 죽어주자.
체크, 콜. Two pair. Two pair.
음, 짜짜 칠칠에서 그냥 혹시나 또 풀하우스 될까봐 막 하셨던 거 아닌가 하는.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큐텐, 큐텐, 큐텐. 칠, 칠, 칠,
콜, 콜, 콜.
칠, 칠, 칠.
Die.
아, 별거 없는데.
하, 콜, 콜.
음, 아이고!
Die.
당했다!
하, Die.
당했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십!
Die.
체크. 하, 콜, 콜. Die.
십이 두 개 있습니다, 왼쪽에.
체크.
별로 확률이 안 높다는 얘기죠.
Die. Die.
어, 음, 높은 확률이었구나.
이 정도로 만족할 순 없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콜, 콜.
Die.
Die.
J!
하, 콜, 콜.
J! 어머, 이것도 나쁘진 않아. J가 더 좋긴 하겠지만.
Die. Die. 아, 시시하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별론데?
콜, 콜, 콜.
K가 세 장에 나와 있네.
Die.
하, 콜. Die. 콜. 하, Die. 콜.
<laughs> 아니, 구봉이 될 줄 누가 알았다니.
뭐,
아니었으면 죽었을 거인디.
게임을 시작합니다.
체크.
콜.
그래?
콜, 콜,
Die.
이, 하, 콜, 콜,
와, 너무 숨막히게 느리네요.
하, Die. 콜, One pair. One pair.
<laughs> 쪼발쪼발.
이제 제가
아, 쪼발려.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아, 저 팔 놔줬으면
콜.
콜, 하, 콜, 콜,
콜.
콜, 체크.
책으로 나오겠죠. 내가 봉 잡은 걸 느꼈을 테니
콜.
콜,
부담을 빡 줘야 됩니다. 이런 것도
콜.
콜, 하, 콜,
오, 받았습니다.
Die. Two pair.
오, 고맙습니다.
Full house.
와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와우.
하,
쓰리 세븐이다. 무섭다.
Die.
그냥 체크하면 되지 뭘 그것을.
하,
무섭대. 자, 에이스. 이러지 말자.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Die. 플러시. 트리플.
와우.
작은 판엔 자신 없어요.
와우. <laughs> 둘 다 별로 맛있는 식사는 아니었던 듯.
게임을 시작합니다.
육, 칠, 팔. 퀸. 별거 없죠?
콜, 콜, 콜,
콜.
Die.
예, 에이스 포 플러시.
콜, Die.
콜.
포 플러시 완성됐. 오라이.
하, Die.
음, 치고 나와주길 바래요.
Die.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육, 칠, 팔.
하, 콜, 콜,
콜.
뭘까? 음, 플러시 완성됐다는 얘기인가? 팔, 팔은 나한테 이거 일단 뭐 가보자.
Die.
근데 K 플러시잖아 저게. 야, 이걸 따라가는 건 바보짓이야 지금. J 플러시잖아 돼도. 그렇다고 A가 와서 팍 꽂힐 리는 없고,
Die,
꽂힐 수도 있겠지만 낮은 확률에 돈을 오조를 써야 되잖아.
이제 제대로 가요.
made 된 상대를 상대로, 그 상대를 상대로 날 또 상대하다는 그 상대를 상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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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냔 말이야.
게임을
그 상대로 상대로 상대로. 뭐야?
Half.
Die, 콜, 콜, 콜,
Half.
저 back straight 된 척 일부러 쳐보는 거예요.
콜,
플러시 가능성도 있고요. 아, 빨간색이네. 사기 쳐야 되네.
하,
아까 뻥 쳐놓은 게 도움이 <laughs> 안 되네. 도움이 안 됐어.
아, 화날 것 같아.
화내. 벽 보고 내. 나한테만 내지 말고 벽 보고 내는 건 찬성.
하, 콜, 콜,
Half.
응?
콜, Die,
내 선택은 die.
Die,
Half.
Die, Die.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퀸, 퀸, 틴, 잭, 쓴, five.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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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콜, Die, 콜,
Die.
에이, 뭐 안 떴네.
하, 하,
하,
Die.
인정. 뭐가 있었겠지 뭐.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있었겠지 뭐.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콜,
육이 필요한데 옆에서 하나 꽂을까? 왼쪽에서?
Die.
콜, 콜,
클로버 하나 필요한데 왼쪽에서 하나 꽂을까? 오른쪽에서 꽂을까?
콜,
아, 고민이다 이거.
Die.
오, 뭐지? 저 풀하우스의 냄새가 나는데.
Die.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스트레이트일 수도 있고. 근데 풀하우스 정도 되겠지. 저쪽이 좀 액면이 플러시 같은데 그거에 저렇게 맞짱 뜬다는 것은 full house가 됐을 수 있지 않을 수 없지 않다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없지 아니한가 라는 의문을 들 수 있지 없지 아니한가.
게임을 시작합니다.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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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콜.
야,
체크.
Die.
그래서 근데 뻥을 쳐서
Die.
다, 다 이럴 거야 정말? 어, 고민, 고민 많이 하는데. 아이씨, 받기만 해.
플러시.
플러시.
아, 받기만 하길 잘했다. 더 치고 싶었거든 마음 같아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마지막에 떴네. 잘 참았다 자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저는 에이제이가 있습니다.
콜,
왼쪽에 에이스 플러시기를, 어휴, 이거 에이스 플러시기를 줬죠. 네, 일단 바꿔만 보죠. 저는 에이스가 숨겨진 상태예요. 저쪽이 에이스 플러시기를, 예, 아니네요.
Die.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Half. Die.
음.
Die. 콜,
체크. Half.
Die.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Die.
콜,
서로 이제 알죠.
체크, 콜, 빙, 콜, 주패, 풀하우스.
제발 풀하우스 됐기를. 에이, 아까 그냥 칠걸. 에이,
아, 시시하다.
저번에 팔, 팔집이 됐었어야 되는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나는 벨집. <laughs>
팝, 팝, 콜.
음.
팝, 콜.
음.
팝, 콜. 트리플.
어머, 막판에 야, ten ten two two인데 어떻게 알고 저렇게 쳤대?
풀하우스. 뭐, 이 정도지.
그냥 쳐본 거지 뭐. 혹시 걸릴까 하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많이 못 드셔서 제 마음이 안 좋거든요. 근데 그 정도만 드세요. 안 좋아도 좋으니까.
팝, 팝,
콜.
콜.
자,
체크, 콜.
콜.
빅, 콜.
드세요 그냥.
Die.
어머, 어머,
One pair, one pair. 다들 소심하시네요.
어, 어, 어머. 어. 드리려고 해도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팝, 콜.
콜.
팝,
어허.
Die.
콜.
에이스인데요. K까지 있고요.
팝, 콜.
아, 이거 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플러시, 플러시.
전 에이케이가 있잖아. 그래, 뭐 얼마 안 되잖아.
바둑판엔 관심 없어요.
육조 그까지. 어휴, 가셨네. 인사나 좀 남기시지.
게임을 시작합니다.
방명록에 남기는 것도 아닌데 뭐 그리 어렵다고.
체크.
Die.
자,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